안녕하세요. 저희는 갤러리 영조입니다. 제 이름은 강이고요. 이제 처음 페-, 웹페이지 시연 설명은 저와 석규님이, 그리고 이후에 최적화 파트는 정민님과, 어, 채영님이 맡게 되었습니다. 그럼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드디어 첫 프로젝트, 삼 주간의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수업이 끝나고 드디어 미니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저희 조는 큰, 큰 기대와 걱정을 가지고 고민을, 가지, 고민을 하기 시작하였습니다. 무엇을 해야 할까? 어, 네 명의 팀원들이 모여서 고민한 결과 우리는 배운 걸 사용하되 멋있고 화려하게 구현하자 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주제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사진을 올리는 갤러리 웹페이지로 결정하였습니다. 이미지를 효과적으로 배-, 페이지 내에 배치하는 것은 삼 주간 배운 내용을 적절히 활용, 활-, 활용할 수 있다고 의견이 모아졌기 때문입니다. 웹페이지의 이름은 그 이름의, 그 의미에 맞추어 프리 갤러리라고 지었습니다. 이제 그 웹페이지의 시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방문자를 환영하는 영상과 글이 나옵니다. 헤더에 이제 메뉴로 접근하면 원하는 영역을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트로 영역인데요. 영상과 소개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에는 새 소식 영역입니다. 여기는 이제 새로 올라오는 게시글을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갤러리 영역입니다. 여기는 사용자들이 올린 사진을 보여주는 구간으로 어, 사-, 세로 스크롤이 되지만 좌우로 넘어가는 모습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인기 사진 여정, 영역입니다. 한 주간 가장 인기가 많았던 사진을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사진을 누르면 사진에 대한 상세 소개가 이렇게 팝업으로 띄어지게 됩니다. 그 밑에 있는 나의 사진 취향 알아보러 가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설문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신이 끌리는 사진을 선택하게 되면 선택하고 이제 마지막엔 설문조사 통계 자료를 발견, 화-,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새로운 작가를 소개하는 신규 작가 영역입니다. 그리고 이미지를 자유롭게 업로드할 수 있는 영역입니다. 해시태그도 자유롭게 달 수 있고 이름도 입력할 수 있고 파일도 업로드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customer voice 영역입니다. 이제 어, FREE GALLERY, 우리 FREE gallery는 반응형으로 설계하였기 때문에 모바일에서도 구현 가능합니다. 모바일 화면에서 맞춰 출력되도록 이렇게 설계하였습니다. 근데 시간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띄엄띄엄 넘어가면서 보여드리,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데스크탑과 동일하게 동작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네, 이제 FREE GALLERY 내에서 사용한 여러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splash 파트입니다. 처음에 웹페이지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검은색 배경으로 가득 차 있던 공간이 점점 좁아지면서 메인 페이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약간 영화 크레딧 같은 것도 연, 영감을 받아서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제 왼쪽에 사스로 keyframe을 사용하여 구현하였습니다. 모바일에서 splash입니다. 데스크탑과 동일하게 동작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이제 greeting 영역입니다. Splash가 끝나면 이제 우리 페이지 이용을 독려하도록 하는 문구가 여기 아래쪽에 나타나게 됩니다. 이것 또한 약간 애니메이션이 추가되어 있어서 keyframe을 사용하여서 구현하였습니다. 어, 왼쪽에 있는 코드는 이제 해당 섹션을 구현하기 위한 markup이, markup인데요. 제목을 넣고 비디오와 문구를 삽입하였습니다. 또 영상을 멈추고 싶은 사용자도 있을 수 있으니 왼쪽 하단에 멈출 수 있는 버튼 또한 추가하였습니다. 이제 모바일에서의 greeting 영역입니다. 똑같이 멈출 수 있습니다. 다음은 header 영역입니다. Header는 이렇게 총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홈으로 갈 수 있는 이제 로고와 고양이 <laughs> 그리고 메뉴 버튼이 있습니다. Header는 스크롤이 천장에 닿았을 때 더 이상 보여지지 않고 쏙 들어가고 스크롤에서 내려오면 나, 나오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또 메뉴 버튼의 경우에는 눌렀을 때 사라지고 다시 메뉴를 닫으면 나타나게 이렇게 애니메이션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아까 앞에서 고양이에 대한 설명을 안 해드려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 헤더의 고양이는 스크롤해서 내려갈 때 그 스크롤한 만큼 앞으로 나아가고 다시 위로 올라가면 뒤돌아서 올라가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이, 이 고양이는 sprite <laughs> 이미지, 이런 sprite 이미지를 사용하여서 어, 초당 십칠 프레임으로 이렇게 움직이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것 또한 최대한 자바스크립트, 아니 뭐 다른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않고 사스와 자바스크립트를 사용해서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내비게이션 파트입니다. 내비게이션은 메뉴인데 이제 메뉴 헤더에 있는 메뉴 버튼을 누르게 되면 이렇게 원하는 영역으로 접근할 수 있고 닫기 버튼을 누르면 닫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모바일에서 메뉴 파트도 동일하게 작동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제 다음은 섹션별 제목 파트의 애니메이션입니다. 스크롤이 이제 제목이 보이는 구간에 들어오면 안 보이던 제목, 제목이 나타나면서 위로 올라갔다 아래로 내려가는 자연스러운 애니메이션을 구현하였습니다. 다음은 인트로 파트입니다. 인트로는 이제 그 왼, 오른쪽에 비디오가 있고 왼쪽에는 설명이, 설명글이 나와 있습니다. 또 이제 사진을 보러 갈 수 있는 링크 또한 추가하여서 마우스로 올렸을 때 빨간, 빨간색으로 효과가 나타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모바일에서의 인트로입니, 인트로입니다. 다음은 이제 새 소식 파트입니다. 새, 새 소식 또한 제목 애니메이션을 넣었고 간단한 새 소식을 볼 수 있는 섹션입니다. 또 링크로 연결되어 있어서 더 보러 가고 싶으면 여기 해당 이미지를 클릭하면 됩니다. 네, 모바일에서 새 소식이고요. 다음은 이제 갤러리 파트입니다. 갤러리는 이제 상하 스크롤을 할 때 화면이 좌우로 스크롤 될 수 있도록 구현하여야 했습니다. 그래서 구현 방법을 최대한 고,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않고 고민한 결과 갤러리의 높이를 사천 픽셀로 높게 잡고 그 안에 들어있는 컨테이너의 너비 또한 사천으로 똑같이 잡은 다음에 이제 안에 들어있는 컨테이너를 sticky로 띄어서 이제 스크롤 되어도 아래로 내려가지 않고 위에 고정되어 있는 듯한 효과를 구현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스크롤이 발생했을 때 translate로 그 왼쪽으로 밀어주는 효과를 넣어주었습니다. 또 모바일에서는 또 이제 좌우로 스크롤, 화면이 길다 보니까 좌우로 스크롤되면 정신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아래로 스크롤해서 스크롤 방향과 동일하게 볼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탭키로 웹사이트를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습니다. 메뉴에 들어갔을 때 이렇게 탭키로 들어가고 링크들도 탭키로 접근할 수 있도록 네, 하였습니다. 이제 다음으로 석규님이 이어, 연속으로 네, <laughs> 발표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사용자에게 한 주간 인기받은 사진의 목록을 제공하는 섹션입니다. 어, 단순히 사진 옆에 이제 저희가 사진에 대한 설명을 제공하는 것보단 어, 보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저희가 배운 modal 창을 좀 구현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사진을 클릭해서 보이면 사진에 대한 설명과 게시자가 modal 창의 전체 화면으로 보이고, 좀 더 부드러운 이, 어, modal 창을 구현하기 위해서 제이에스로 해당 애니메이션을 구현했습니다.
네, 모바일에서도 동일하게 해당 섹션이 어, 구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희가 이 인기 사진 하단에 새로운 링크를 추가해서 사용자의 그 사용자가 사진에 대한 취향을 선택할 수 있는 섹션을 만들었습니다. 저희가 이 섹션을 고민한 이유는 단순히 사용자가 어, 정적으로 수동적으로 웹 컨텐츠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가 동적으로 적극적으로 웹 컨텐츠를 어, 참여할 수 있는 컨텐츠를 만들면 이 웹페이지 안에 사용자가 좀 더 어, 오래 머물 수 있는 장치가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하기, 하게 되어서 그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진을 보, 어, 보시면 저희가 선택한 사진은 위쪽으로, 선택하지 않은 사진은 아래쪽으로 넘어갈 수 있도록 제이에스를 구현하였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시각적인, 어, 시각적인 피드백을 제공하기 위해서 단순히 어, 해당 영역을 마우스로 클릭했을 때도 어, 이런 애니메이션 효과를 구현할 수 있도록 구현했습니다. 이렇게 사진을 다 클릭하고 난 다음에 어, 이 결과 페이지라는 거는 이제 다른 사람이 이 사진을 선택한 취향에 대해서 제 취향과 비교해 볼 수 있는 페이지입니다. 저희가 데이터베이스를 구, 따로 구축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 정적으로 다, 어, 정적인 데이터가 나오긴 하지만 앞으로 version up을 해서 build up을 할 수 있다면 어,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서 실시간으로 사용자의 어, 어떤 데이터를 받아서 구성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어, 이 상태바가 늘어나는 부분은 어, 역시 마찬가지로 저희가 배웠던 어, keyframes 어, 애니메이션을 통해 구현했습니다. 어, 마찬가지로 사용자가 이 페이지를 나가기 위한 인터페이스도 역시 시각적인 어, 피드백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keyframes 애니메이션을 사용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애니, 어, 모바일 화면에서도 동일하게 작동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신규 작가와 관련된 페이지입니다. 저희 신규 작가, 어, 이제 사진을 올린 신규 작가에 대한 소개 페이지를 올리는 것인데, 여기서 구현에 중점을 두었던 것은 이제 이게 사람의 사진이다 보니까 반응형으로 구현할 때 사진이 어, 왜곡돼서는 안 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왜곡되지 않기 위해서 저희가 어, 씨에스에스의 오브젝트 핏이라는 어, 그 특성을 사용해서 어, 이 부분을 해결했습니다. 모바일에서도 동일하게 어, 해당 영역이 잘 반응형으로 구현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사용자가 어, 이미지를 업로드하는 부분입니다. 저희가 사실 이 부분의 섹션을 어디에 배치할까에 대한 고민을 했습니다. 근데 저희가 좋은 어, 이 부분을, 이 부분을 하단에 배치한 이유는 저희가 생각하는 좋은 페이지란 사용자에게 자연스러운 맥락을 제공하는 페이지라고 생각했습니다. 자연스러운 맥락이라는 거는 사용자에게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흐름에 따라서 사용자가 이해하고 그에 따라서 사용자가 반응을 하는 어, 페이지가 좋은 페이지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상단에 저희가 서, 저희 서비스에 대한 소개를 하고 그에 대해서 저희, 어, 그에 대해서 사용자가 이해한 것을 바탕으로 어, 이러한 것들을 제공할 수 있는 섹션을 하단에 배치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어, 해시 버튼을 만들어서 좀 더 재밌게 어, 사용자가 그 사진의 설명을 올릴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파일 업로드 버튼은 기존 에이치티엠엘 태그에서 어, custom을 하기 위해서 별도의 레이블 태그를 제공해서 그 레이블 태그를 custom하여서 어, 파일 업로드 버튼을 구현했습니다. 어, 이거는 이제 탭키를 통해서 해당 영역을 방문할 수 있고 해당 기능을 구현할 수 있는 점을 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key code 어, 제이에스를 통해서 해당 버튼을 눌렀을 때 trigger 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마찬가지, 마찬가지로 모바일 화면에서도 동일하게 동작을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 customer voice, 브이오씨 페이지입니다. 이 브이오씨 페이지는 다른 페이지와 다르게 이제 어, 정적 애니메이션이 없고 정적인 페이지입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전체 웹페이지상 보시면 다 애니메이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웹페이지의 시각적인 안정성을 위해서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 정적인 페이지를 하나쯤은 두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이 정적인 페이지를 구성했고, 어, 이 안에서 보여드리고 싶은 건 저희가 웹 접근성을 삼 주 동안 많이 배웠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적절한 대체 텍스트라든지 ARIA label과 같은 것들을 제공한, 제공했다는 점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어, 제시해드리고, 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저희가 어, 모바일 화면에서도 적절한 반응형 화면이 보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웹 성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웹 최적화 개발 어, 발표를 맡은 박채영입니다. 우선 웹 최적화를 왜 해야 할까요? 어, 구글 리서치 자료에 따르면은 웹, 웹 내용이 표시되기까지 삼 초 이상이 걸리면 약 오십삼 퍼센트의 사용자들이 떠나간다고 합니다. 즉 웹 컨텐츠가 아무리 풍성하고 알차도 사용자 그 웹 성능이 좋지 않다면은 사용자들은 거들떠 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최적화를 하였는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미지 최적화입니다. 어, 저희는 프로젝트를 하면서 직접 이미지 최적화 필요성을 겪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영상을 보시면은 인기 사진 섹션의 이미지들이 느리게 로딩되어서 빈 화면을 보게 되는데, 저희가 이 현상으로 인해서 이제 저희 페이지의 사용자는 이미 떠났거나 떠나갈 뻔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미지 최적화는 그럼 어떻게 하냐?
어, 이미지를 압축을 하거나 또는 해상도를 조절하거나 아니면 최신 다양한 포맷을 변환하여 제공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사, 원본의 사 메가바이트였던 이미지를 어, 해상도 조절과 포맷 변환 후 이십삼 킬로바이트까지 줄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왼쪽의 코드는 다양한 포맷을 제공하는 방법인데 에이브이아이피나 웹피 포맷은 높은 압축률을 자랑하지만 모든 브라우저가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모든 브라우저가 지원을 하는 제이피지 포맷을 fallback으로 제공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미지 최적화 전과 후를 비교하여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전에는 아까 보시다시피 느리게 로딩이 되는데 이미지 최적화를 하면 이렇게 이미지들이 미리 마중 나와서 저희를 반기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비디오 최적화입니다. 비디오 최적화는 이제 이미지랑 크게 다를 것은 없습니다. 어, 압축을 하, 하거나 또 포맷을 변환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사십일 점 오 메가바이트였던 원본 영상이 압축을 하고 포맷 변환하니까 이 점 육 메가바이트까지 줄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왼쪽 코드는 아까 이미지 그 변환 제공 코드와 동일한, 동일하게 바-, 작동을 합니다. 다음은 이, 이제 이미지 lazy loading입니다. 이미지 lazy loading이란 그 페이지에서 가지고 이, 있는 이미지를 한 번에 로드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사용자가 필요로 할 때 로드하는 테크닉입니다. 이제 왼쪽 사례는 lazy loading의 사례인데 스크롤 내리다가 이렇게 저화질의 이미지를 만나는데 갑자기 고화질의 이미지로 변경되는 경험이 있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은 비교적 작은 크기의 저화질을 placeholder 이미지로 걸어둔 다음에 사용자가 이제 이미지를 인지했을 때 고화질의 이미지로 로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lazy loading을 통해서 성능을 향상시키고 비용은 감소시키는 두 가지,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lazy loading은 주로 이렇게 세 가지 방법으로 구현이 됩니다. 브라우저 레벨에서 사용은 이미지 태그에서 이제 로딩 속성에 lazy만 넣으면 끝인데 굉장히 간단하죠. 근데 이제 모든 브라우저에서 지원을 하진 않습니다. 다음은 이제 intersection observer입니다. 이제 이거를 쉽게 설명하자면 우리가 이제 감지하고자 하는 이미지에 옵저버를 달아둔 다음에 이 이미지가 감지가 된다 하면, 아니, 감지가 되면은 callback 함수가 실행이 됩니다. 그럼 이제 그 callback 함수에는 lazy loading을 구현하는 파트가 들어가겠죠. 근데 이제 이마저도 브라우저에서 지원을 하지 않는다면 스크롤과 resize 이벤트 handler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이제 스크롤하거나 resize 했을 때 이미지가 감지된다면 어, callback 함수가 실행되는데 저희는 이 세 가지 방법 모두 다 저희 프로젝트에 적용해 봤습니다. 따라서 이게 lazy loading 전과 후 비교 영상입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새로 고침했을 때 저희가 여기서 필요로 하지, 필요로 하지 않는 이미지들까지 모두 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lazy loading을 적용한 후에는 이렇게 스크롤 할 때마다 이미지 요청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이제 이벤트 제어입니다. 이벤트 제어의 다양한 방식 중에 저희는 throttling과 debouncing이라는 방식을 사용하였습니다. 이게 뭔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제가 비, 비유를 하면서 쉽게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식당을 가서 호출 버튼을 누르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호출 버튼을 이렇게 연속으로 누른다고 가정을 했을 때 처음 호출이 되고 그 이후 특정 시간 동안은 호출이 되지 않는 게 throttling이라 한다면, debouncing은 계속 눌렀을 때 무시되다가 마지막에 눌렀을 때 호출되는 걸 debouncing이라고 합니다. 저희 웹페이지 특성상 아무래도 인터랙티브한 요소가 많고 애니메이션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는 스크롤 함수에도 신경을 썼고, 이제 저희가 스크롤을 통해 lazy loading을 하거나 어, 그 다음에 이제 스크롤 할 시 텍스트가 나타났을 때 애니메이션 효과가 나타났을 때 저희는 throttling과 debouncing을 적용하였고, 이 영상들은 throti, throttling 적용 전과 적용 후에 이 함수 호출 빈도수가 얼마나 차이 나는지를 비교하는 영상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스크롤 할 때마다 함수를 호출하고 있기 때문에 총 처음부터 끝까지 스크롤 하는데 총 이백십사 번의 함수를 호출하였습니다. 그럼 이제 throttle, throttling을 적용한다면 고작 열 번밖에 함수를 호출하지 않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벤트 컨트롤을 통해서 함수 호출 빈도수를 줄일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이제 정민님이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어서 저희 조의 웹 vital에 대해서, vital 항목에 대해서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를 이용하는 유저에게 조금 더 나은 사용자 환경을 제공하고자 웹페이지 품질 개선을, 품질 개선을 위한 오픈소스 자동화 도구인 구글의 Lighthouse를 이용하여 사이트의 품질을 측정하였습니다. 우선 최적화를 하기 전 데스크탑과 모바일 환경에서의 각각 퍼포먼스 점수는 데스크탑은 구십사 점, 모바일 같은 경우에는 팔십팔 점으로 측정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음 화면에서 볼 수 있듯이 저희 웹사이트의 가장 취약적인 부분은 이 씨엘에스 부분이었습니다. 이 씨엘에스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 씨엘에스란 웹페이지의 레이아웃 변화량을 측정하는 항목입니다. 이 화면은 구글 Lighthouse에서 제공하는 씨엘에스 진단 결과인데, 이 진단 결과에서는 저희에게 이미지 요소의 고정적인 width와 height 속성을 주란, 어, 이 height 속성을 제공하라고 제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부분을 제공한 이, 아, 이 부분을 제공한 이렇게 제안한 이유는 어, 웹페이지를 처음 렌더링을 하게 될 시에 이미지의 고정적인 크기나 너비가 주어져 있지 않다면 그 이미지를 다시 이미지의 요소의 크기를 다시 재계산하는 reflow 과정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러한 제한을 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음 각 사진에서 볼 수 있듯이 이 부분에다가 width와 height와 같은 이제 고정적인 요소를 주었습니다. 저희는 이렇게 단순하게 width와 height 속성을 주면 이 문제가 가-, 해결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웹사이트의 저희 특정 결과 점수의 씨엘에스 점수는 여전히 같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진단, 결, 진단 도구에 들어가서 결과를 확인하던 중 웹 화면을 보여주는 이 body 부분에 씨엘에스 점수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 이 동영상을 보시면 페이지를 새로 고침하거나 아니면 처음에 렌더링을 할 시에 이 스타일링이 되어 있지 않은 에이치티엠엘이 처음에 화면에 보여졌다가 그 다음에 스타일링이 된 화면이 다시 재렌더링을, 재, 재렌더링이 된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진단을 해보고자 이 개발자 도구 탭에서 퍼포먼스 도구에서 확인을 해보았는데 이 부분에 들어가서 확인을 하였지만 정확한 원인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이 부분이 저희 Lighthouse 성능 개선의 가장 큰 난제라고 볼 수 있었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 왜 이런 일이 발생하는지 정말 약 거의 네 시간 동안 고민을 하였는데 끝내 이제 결국에는 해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바로 답은 저희가 이제 webpack 환경에 설정한 에이치티엠엘 webpack plugin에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 저희가 처음에 사용한 이제 webpack 구조인데요. webpack이 실행되기 전에 처음에 이제 에이치티엠엘이 스타일링이 되지 않은 에이치티엠엘이 렌더링이 된 후에 그 다음에 webpack이 실행되어서 styling과 bundling까지 된 에이치티엠엘이 이제 다시 재렌더링을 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하게 되었는데요. 이 과정에서 렌더링이 약 두 번이나 발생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처음에 webpack을 실행해서 정적인 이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제이에스 파일을 만들어 두고 이 정적인 파일들을 가지고 다시 웹페이지를 렌더링 시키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서 최종적으로는 저희의 웹 퍼포먼스 점수가 데스크탑의 경우에는 구십사 점에서 백 점으로, 모바일의 경우 팔십팔 점에서 구십팔 점으로 올라가는 획기적인 이 수치 변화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팀원들이 공통적으로 이야기했던 부분은 바로 협업이었습니다. 이번 기회에 Git을 활용하면서 이번 기회에 Git을 활용하면서 Git으로 협업하는 Git flow나 Git flow, 아, Git flow에 대해서 알고 Git flow를 활용하면서 merge를 하는 과정에 merge를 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conflict를 서로 해결함, 해결하면서 이 개발자로서 협업하는 이런 과정을 한 번 더 거치면, 거치게 되었고 Git에 대해서 조금 더 익숙해지는 시간이었다고 하였습니다. 또한 삼 주 동안 저희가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배웠는데 이 에이치티엠엘과 씨에스에스를 활용하여 미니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가 배운 지식을 단순히 머릿속에서만 생각하지 않고 조금 더 실제로 구현하면서 견고히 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 Lighthouse와 같은 성능 품질 개선 도구를 활용해서 저희가 부족한 부분이 어딘지 실제로 파악을 하고 이 부분을 성능을 개선시키면서 조금 더 frontend의 성능을 고려하는 시각을 갖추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